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세 자릿수 더하기 세 자릿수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에는 받아올림이 없는 경우하고 받아올림이 있는 경우를 한번 준비해 봤고요. 받아올림이 없는 경우부터 한번 차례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자릿수 더하기 세 자릿수는 1의 자리에서부터 차례대로 계산하시고요. 같은 자리끼리 더하시는 건 알고 있죠. 그러면 지금 1의 자리 숫자가 3하고 4니까 3 더하기 4는 7입니다. 올림이 없어요. 올림이 없을 경우에 바로 밑에다가 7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. 우리 초등학교 3학년 친구들 중에서 아직 덧셈 뺄셈이 어려운 친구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친구들 중에 이렇게 계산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 4 더하기 3을 할 때 4에서 한 번 더해주면 5가 되는 것이고, 5에서 또 한 번 더해주면 6 되는 것이고, 6에서 한 번 더해주면 7 돼서 4 더하기 3은 7이다. 이렇게 계산하는 친구들도 있고요. 손가락 사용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. 4에서 3 더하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이렇게 계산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다 괜찮습니다. 어떤 방법으로 계산하는지 상관이 없어요. 가끔 3학년 친구들 중에서 부끄러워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 친구들 이렇게 계산 안 하는데 나는 손가락 쓰고 이렇게 계산하는 거 부끄러워하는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. 부끄러우면 책상 밑에다 손 숨기고 계산하세요. 아니면 가리고 계산해도 상관없어요. 내가 편한 방법대로 계산하시면 됩니다. 지금 이렇게 계산하는 게 방법이 잘못된 건 아니고요. 오히려 더하기 빼기를 못한다고 안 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. 더하기 빼기가 나오면은 막 숨기려고 해요. 안 풀려고 하고. 그렇게 되면 초등학교 4학년, 5학년 때도 손가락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는 저도 초등학교 3학년 때까지 손가락 사용했어요. 수학 잘 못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손가락 사용하는 거, 이렇게 계산하는 거 부끄러워하지 마시고요. 꾸준히 노력하셔야 됩니다. 그러면은 나중에는 손가락 사용하는 거 하라고 해도 안 해요. 귀찮아요. 이렇게 하라고 해도 쓰는 게 더 귀찮아서 계산 안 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연습하세요. 자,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10의 자리 숫자가 지금 3 더하기 1이에요. 그러면 3 더하기 1이죠. 하나, 둘, 셋, 넷. 그럼 4가 되겠네요. 이렇게 계산하셔도 됩니다. 자, 5 더하기 2는 5에다가 한 번 더 더하면 6이고 6에서 한 번 더 더하면 7이고, 그래서 5 더하기 2는 7이구나. 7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정답은 747이 되는 것이죠. 두 번째는 받아올림이 한 번 있는 경우인데요. 보면은 우리가 1의 자리에서부터 계산한다고 했잖아요. 근데 받아올림이 있는 덧셈을 하다 보면 초등학교 3학년 친구들이 무조건 올리는 친구들이 있어요. 보지도 않고 막 무조건 올리고 계산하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. 올림이 있는지 없는지 먼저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. 3 더하기 3은 6입니다. 그렇죠. 3 더하기 3, 6이기 때문에 6 쓰고 올릴 게 없으니까 올리시면 안 돼요. 무조건 올리면 안 됩니다. 자, 10의 자리 숫자를 봤더니 7 더하기 6이에요. 7 더하기 6을 하게 되면 10의 자리가 생기잖아요. 이게 어려운 친구들은 따로 써서 계산해도 됩니다. 여기다 옆에다 빈 공간에다가 7 더하기 6 이렇게 쓰시고, 7에다가 3을 더 주면 10이 되는 거잖아요. 얘가 3개 주고 얘가 3개가 남죠. 3개 남은 건 밑에 쓰고 3개를 더 쓰니까 7 더하기 3은 10이 됐죠. 그럼 이렇게 13. 이렇게 잘 헷갈리는 건 옆에 따로 써서 계산해도 상관없어요. 그래서 13이니까 10의 자리는 올리는 거 이렇게 해요. 13, 10의 자리는 위에다가 1의 자리 밑에다 이렇게 쓰시고 조심해야 될 게 올라가 있을 경우에는 이걸 다 더해주셔야 돼요. 학생들이 올림 있는 경우에 올라간 걸 안 더해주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자, 1 더하기 2는 3이고 3 더하기 3은 뒤에서 했죠. 6이 되는 거예요. 6 했으면은 정답은 636이 정답이 되는 것이고요. 세 번째는 받아올림이 두 번이나 있어요. 방법은 똑같습니다. 한 번 있는 거나 두 번 있는 거나 방법은 똑같아요. 우선 4 더하기 7. 자, 4 더하기 7 하려면은 10의 자리 생기면 어려우니까 어려운 친구들은 옆에 따로 써도 된다고 했죠. 이렇게 4 더하기 7 이렇게 써주셔도 돼요. 쓰시면 지금 4에서 3개를 주면 7이라는 10이 되니까 3개 주고 하나 남고 10 됐어요. 하나 내리면은 11이네요. 아, 4 더하기 7은 11이구나. 이렇게 계산해도 상관없습니다. 자, 10의 자리 위에 올리고 1의 자리 밑에 쓴다고 했죠? 자, 올라갔으면은 조심한다고 했어요. 다 더해줘야 됩니다. 1 더하기 9는 10, 10 더하기 4는 14. 14니까 1의 자리, 10의 자리 올리고 1의 자리 내리고. 그렇죠? 그리고 100의 자리끼리 더할 때도 다 더해줘야 됩니다. 요거 올릴 때 잘 써주세요. 막 계산이 복잡한 데에다 올리면은 얘가 잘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올린 수는 잘 보일 수 있도록 잘 써주셔야 됩니다. 1 더하기 6은 7, 7 더하기 2는 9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정답은 941이 되는 것이고요. 마지막은 받아올림이 세 번 있어요. 이거는 한번 응용을 한번 해볼게요. 방법은 한 번 있나 두 번 있나 똑같습니다. 자, 1의 자리끼리 더하게 되면 6 더하기 9는 15예요. 6 더하기 9는 15 쓰시고 더할 때 다 더해야 된다고 했죠. 1 더하기 6은 7, 7 더하기 7은 14. 10의 자리 올리고 1의 자리 내리고 다 더해야 됩니다. 자, 1 더하기 5는 6, 6 더하기 8은 14인데 자, 우리 맨 마지막은 올리지 않고 그냥 쓰시면 되는데요. 학생들 중에서 선생님 저는 올리는 걸 연습을 하다 보니까 안 올리고 쓰는 게 더 어렵습니다. 이런 친구들 있어요. 있을 수 있죠. 그쵸? 그러면 올리셔도 됩니다. 이거 뭐 정해진 거 아니에요. 그냥 꼭 올리셔도 되고 안 올리셔도 되고. 자, 6 더하기 8은 14인데 올려서 해볼게요. 14 쓰고 올라간 거 까먹으면 안 됩니다. 올렸으면요. 더 이상 밑에는 더할 게 없잖아요. 그럼 그냥 내려 쓰시면 돼요. 그래서 1445 이렇게 답이 나오는 겁니다. 자, 더하기 빼기 어려우면 이 방법 써도 되고 손가락 써도 되고 10에 생겼으면 따로 적어서 계산해도 되고 여러분들이 편한 방법으로 해서 꾸준히 연습하세요. 감사합니다.